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트래핑, 볼 트래핑. 이제는 공중에서 하늘에서 볼이 날라옵니다. 이거를 내가 인사이드로 내 발 밑에다가 잘 trapping을 해놓고요. 잘 해놓고 역시 이 사람한테, 대각선에 이 사람한테 또 역시 주고 또 리턴 받고 패스. 트래핑 제자리, 자, 리턴. 리턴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세요. 이 사람 또 다시 볼 들어서 잡고 해. 계속. 트래핑, 패스, 리턴, 패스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트래핑, 패스, 리턴, 땅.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? 반복적으로. 자,
Didn't even get to cross.
볼 보면서, 볼 보면서 트래핑, 그렇죠. 패스, 리턴 말해야죠. 아, 그렇죠. 멀리 발이 마중을 나가야 되는데 흐르게끔 이렇게 이 앞에서 안 나가요. 그냥 여기 와서 맞고 떨어지게끔 기다리는 게 아니라, 그러면은 발 모양이 이렇게 되면 볼이 이렇게 흘러요. 내려서 흐른단 말이에요. 근데 살짝 조금 각도를 조금 올려서 마중을 이렇게 나가면 내 앞에 촉 맞고 떨어지게끔. 가장 이상적인 건 날라왔을 때 딱 떨어뜨리고 살포시 쿠션 역할을 해주시면 좋아요. 나갔다가 마중 이렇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갔다가 볼이 가까이 왔을 때 쿠션 역할 이렇게 통 타이밍 맞춰서. 자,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세게 던져주세요. 쿠션 역할 이렇게. 그러면 난 바로 패스 나가고 리턴 나가고 바로 다음 상황. 아시겠죠? 사람이 헤이 달라고 말하고 트래핑 제자리, 자, 리턴. 리턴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하세요. 이 사람 또 다시 볼 들어서 잡고 해. 계속. 트래핑, 패스, 리턴, 패스. 자, 마지막 한 번 더. 트래핑, 패스, 리턴, 땅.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? 반복적으로. 자, 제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. 이제 트래핑, 볼 트래핑. 이제는 공중에서 하늘에서 볼이 날라옵니다. 이거를 내가 인사이드로 내 발 밑에다가 잘 trapping을 해놓고요. 잘 해놓고 역시 이 사람한테, 대각선에 이 사람한테 또 역시 주고 또 리턴 받고 패스. 이상적인 건 날라왔을 때 딱 떨어뜨리고 살포시 쿠션 역할을 해주시면 좋아요. 나갔다가 마중 이렇게 여기서 멈추는 게 아니라 나갔다가 볼이 가까이 왔을 때 쿠션 역할 이렇게 통 타이밍 맞춰서. 자, 마지막 한 번 더 보여드리면 세게 던져주세요. 쿠션 역할 이렇게. 그러면 난 바로 보면서 볼 보면서 트래핑, 그렇죠. 패스, 리턴 말해야죠. 아, 그렇죠. 멀리 발이 마중을 나가야 되는데 흐르게끔 이렇게 이 앞에서 안 나가요. 그냥 여기 와서 맞고 떨어지게끔 기다리는 게 아니라, 그러면은 발 모양이 이렇게 되면 볼이 이렇게 흘러요. 내려서 흐른단 말이에요. 근데 살짝 조금 각도를 조금 올려서 마중을 이렇게 나가면 내 앞에 촉 맞고 떨어지게끔. 가장